안녕하세요. 유월 넷째 주 도덕 시간입니다. 지난 일요일은 하지였습니다. 낮이 가장 긴 날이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인데, 여름하면 저는 이렇게 넓은 어, 논과 들판이 생각납니다. 아무래도 그 농촌에서 나고 자란 이유겠죠. 여러분은 여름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여름 과일, 포도, 수박, 참 맛있는 여름 과일이 있는 계절 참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름 하면은 이런 여름 방학 때 찾아가는 바다, 바다도 생각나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여름 방학이 생각나죠. 아무래도. 그런데 이번 여름 방학은 어, 좀 짧아졌겠는데, 그러나 기다려지는 여름 방학입니다. 방학을 맞기 전에 좀 더 여러분 어, 성실하게 학기를 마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삼 단원 교과서 백일 쪽입니다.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어떻게 가꿀까? 자, 건강 얘기인데 정서적, 사회적 건강입니다. 첫째로 건강과 행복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 둘째, 정서적, 사회적 건강을 가꾸는 방법을 실천할 수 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그런 단원이 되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행복을 위한 어, 파이브 에프. F로 시작하는 다섯 가지 행복 요소가 있다는데 뭐겠습니까? F로 시작하는 행복의 요건. Family, 가족 간의 사랑, 화목. 이게 있어야 되겠죠? 둘째로 friend, 친구 없는 삶은 어, 오아시스 없는 사막이라고도 하죠. 친구, friend. 그리고 여기 finance, finances 이 말은 재정, 돈을 얘기합니다. 돈. 필요한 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F가 오늘 주제 건강입니다. 피트니스. 요새 피트니스 클럽이 아주 성황리에 운영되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건강, 그냥 헬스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죠. 그때 딱 맞는, 그 사람에게 딱 맞는 건강의 정도, 그게 피트니스입니다.
근데 젊을 때는 아주 완, 그 건강이 최고도야 되겠지만 나이 들면은 건강이 조금씩 잃어지는 것도 그 사람한테는 딱 맞는 겁니다. 그게 피트니스. 딱 들어맞는다. 그 다음에 마지막 파이브 에프 중에 그 끝에 있는 게 페이스입니다. 믿음. 이건 뭐 종교적인 것도 어, 말할 수 있지만은 먼저 나 자신을 믿고 또 부모 형제를 믿고 선생님을 믿고 친구를 믿고 그리고 또 나의 미래를 믿고 국가를 믿고 이런 그 믿음, 이것이 가운데 있으면서 이런 가족과 친구와 돈과 그리고 건강이 있어야 된다는 거. 행복의 요소, 건강이 중요하죠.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죠. 어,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다. 저도 한동안은 이런 말을 이렇게 이제 알고 왔는데, 어, 다시 알아보니까 건강 대신에 사실은 다른 단어가 들어갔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음, 용기를 잃으면 다 잃는 것이다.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다. 물론 맞는 말이죠. 그런데 원래는 이 말은 처칠이 했다고 그러는데, 처칠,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끈 영국의 수상, 처칠이 할 만한 그런 말이겠죠. 그 독일이 막강하게 우세한 전력으로 어, 영국 그 도버 해협을 넘어와서 침공할 때도 용기를 잃었으면 아마 그 연합군이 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건강, 건강도 역시 다 잃는 점에 있어서는 마찬가지로 중요한 거죠. 자, 자, 본론으로 가서 백일 쪽을 펴보겠습니다. 백일 쪽에 보면, 어, 쇼펜하우어라는 독일 철학자의 그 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행복은 건강이라는 나무에서 피어나는 꽃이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를 단련하라. 분노와 격정과 같은 격렬한 감정의 혼란을 피하고 정신적인 긴장이 계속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건강하면 모든 것이 기쁨의 원천이 된다. 뭐, 이 말을 뭐 다시 설명할 필요도 없이 아주 맞는 말씀입니다. 흔히 건강은 세 개 분야로 얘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신체적 건강, 그리고 둘째, 정신적 건강, 셋째, 사회적 건강입니다. 자, 이 단어 뜻만 정확히 알아도 의미를 어, 알 것 같은데, 몸의 건강, 마음의 건강, 또 사회생활의 건강, 이 세 개가 잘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어야 진정한 그런 건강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떻게 보면 신체적 건강만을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요즘 이십일 세기 현대사회에서는 특히 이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이 굉장히 강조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 좀 지난 해지만은 이 사망의 주 원인을 보면은 나이가 들어서는 물론 이제 이 신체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많이 사망하게 되지만 한참 젊을 때, 한참 젊을 때도 그 사망 원인으로 이 고의적 자해, 자살, 이것이 사망 원인이 되는 거 보면은 이제 신체적 건강만으로 우리가 사라지지는 않는 것이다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앞에 있었던 쇼펜하우어의 이 말씀, 행복은 건강과 동일시 되는 거죠. 그리고 건강한 몸과 마음, 이 심신의 건강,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어, 단련을 매일 해라 이건데, 자, 이거 백일 쪽에 생각 열기, 어, 그 쇼펜하우어의 글을 읽고 생각하는 행복과 건강의 관계를 써보자. 근데 여러분, 그 초반에 내가 그 공부 잘하는 그 노하우 중에 하나가 글을 많이 써보는 것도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글, 단어를 몇 개 이은 짧은 글이더라도 계속 써버릇하면 자기의 그 글 짓는 실력도 늘 뿐만 아니라 독서의 힘도 어, 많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고하는 힘, 생각하는 힘이 어, 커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도덕 교과서에 있는 이런 그 뭐 문제, 문제라고 할까요? 이런 질문이 있으면은 꼭 밑에다가 한 문장씩 써보기 바랍니다. 뭐 한 줄도 좋고 그 내용을 읽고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자, 요 백이 쪽에 나오는 이제 정서적 건강하니까 나오는 건데, 백이 쪽에 고난과 고통을 극적으로 이겨낸 인물, 암을 이겨내고 세계적 자전거 경기대회 칠 회 연속 우승. 저도 한참, 어, 지난 옛날에 이 사람에 대한 얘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스포츠 뉴스에 자주 나오던 사람이에요. 자전거 황제, 음, 암스트롱. 그러니까 달나라에 제일 먼저 간 그 암스트롱과 이름은 똑같은데, 성은 똑같은데 이제 이름이 다른 이 암스트롱. 이 사람이 나중에 알고 봤더니 금지 약물을 복용했다는 거죠. 그래갖고 그 전에 탔던 모든 그 수상 경력을 다 삭제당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불명예스러운 결말이 된 거죠. 자, 그 심신의 건강이 우리 삶을 지속시켜 준다면은 심신이 건강하지 않을 때 꼭 몸이 죽진 않더라도 자기 명예가 죽고 자기 삶이 불행하게 되는 거, 이거는 이런 극단적인 예를 봐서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위에 나온 그 주인공 암스트롱, 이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신체적으로야 세계 제일이지만 정신적으로는, 심, 그 마음으로는, 어, 결코 건강한 사람이라 할 수 없는 그 반칙, 반칙을 써서, 어, 남을 이긴다는 것은, 음, 완전히 불법입니다. 범죄 행위죠. 그걸 해서 만족하고 그 행복함을 느낀다는 것은 온전치 않은 얘기죠. 자, 건강과 행복의 관계는, 음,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고 신체, 정서적, 사회적 건강이 모두 필요하다는 거 앞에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백삼 쪽에 보면은 이제 플라톤, 에피쿠로스. 에피쿠로스는 요 전 단원에서 나왔었는데 이제 정신적인 평화로움을 추구하는 삶을 강조했던 에피쿠로스 학파의 그 창시자 에피쿠로스입니다.
네, 플라톤, 서양 철학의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플라톤. 이분도 신체적 건강이 균형 있고 조화로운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데 도움을 준다. 이렇게 건강을 행복의 요소로 말한 사람들은 어, 뭐 빼놓지 않고 다, 다라고 할 수 있죠. 사실은. 건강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도 어, 이렇게 말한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서적 건강에 대해서 한 사람 더 얘기해 보면은 에디슨도 정서적 건강의 한 표본이라 할 수 있겠네요. 오천 번이 넘는 실험을 했고 오천 번의 실패를 맛보았는데 어떻게 포기를 안 할 수 있었느냐. 근데 에디슨 생각은 달랐습니다. 저는 오천 번의 실패를 한 게 아니라 오천 번의 성공을 했습니다. 실패를 통해 그 방법이 틀렸음을 아는데 성공했으니까요. 아마 이런 느긋한 그런 마음, 긍정적인 마음이 어, 우리가 아는 에디슨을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긍정하는 마음. 자, 원동력 무엇, 무엇일까? 이것도 한번 책에다 한번 써보기 바래요. 백사 쪽에. 자, 우리나라 사람도 얼른 선생님이 생각나는데 그 공초 오상순이라는 워낙 담배를 사랑하셨다 할까요? 사랑했기 때문에 호가 공초입니다. 된 발음으로 하면은 꽁초죠. 그러니까 허공을 초월했다는 한자 뜻이 되지만 발음으로는 이 담배 피다 남은 그 꽁초, 꽁초 오상순, 담배를 몹시 사랑하다. 이분의 그 묘에 가면은 시비에 담배를 몹시 사랑하다 이런 어, 글귀가 써져 있습니다. 이분이 늘 했다는 말씀이 어, 고마운 일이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일이 벌어져도 아, 고마운 일이지. 참 고마운 일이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걸로 또 유명한 분입니다. 공초 오상순 선생 시인. 이분이 돌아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 슬퍼하고 어, 아, 아쉬워했다는 그런 어, 말이 있습니다. 자, 우리도 어, 주변, 나의 주변에 대해서 긍정하는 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어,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게 사실은 쉽지 않지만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떡하겠습니까?
즐겨야죠. 근데 이러한 경지, 에디슨의 경지, 고상, 공초 선생의 이런 경지는 아, 어릴 때부터의 그런 이런 도덕 수업, 그리고 실천, 연습, 반복, 이런 걸 통해서 어, 생겨날 겁니다. 여러분은 음, 타고난 천성도 있지만 이 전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듯이 내가 스스로 어, 의지로 마음 먹고 내가 선택해서 갖는 나의 어떤 그 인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후로 고마운 일이야. 어머니 고맙습니다. 얘야 고마워. 이렇게 주변의 일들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그런 태도를 한번 연습 삼아, 실천 삼아 한번 음, 해보기 바랍니다. 이렇게 도덕 공부는 어, 이렇게 말하면 어떨지 모르지만 음, 돈으로 치면 현찰입니다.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과목처럼 아주 중요하지만 평생 걸쳐서 나중에 시험 볼 때 두었다가 쓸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있지만 도덕은 바로 지금 써먹을 수 있는, 써먹어야 되는, 실천해야 되는 그런 얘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해야 될 게 아니고 지금 당장 들어서 이제 도움이 되는 그게 도덕 수업이죠. 자, 그럼 사회적 건강할 때 이 사회라는 말은 이 사자나 회자나 둘 다 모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일사, 모일회. 모여서 만든 회사가 또 거꾸로 하면 회사죠. 우리가 더불어 사는 이 사회. 이거는 무슨 뜻이냐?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독불장군 혼자서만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 사회적 건강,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아우 뭐 너무 귀엽죠. 이 사회성이 아주 좋은 고양이와 강아지네요. 아, 그리고 이런 책도 있습니다. 사회성이 좋은 학생이 학교 생활도 잘한다. 그럼 학교 생활도 잘하면 우등생이 되는 거죠. 자, 남미숙 어, 저자가 음, 내놓은 책입니다. 사회성 우등생. 그럼 이 사회성이라는 게 뭐냐?
쉽게 얘기하면 어, 상대방을 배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내 중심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또 상대방의 처지를 내가 알아주는 그런 것이 사회적인 건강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해서 어, 그 의미는 됐고, 이제 가꾸는 방법 아주 쉽습니다. 하나는 긍정적인 마음 갖기, 두 번째는 비교하지 않기, 나는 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하기. 이런 것들이 정서적인 건강, 또 사회적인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그런 실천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내일 할 게 아니고 당장 이런 마음가짐을 갖는 그런 도덕 수업이 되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아, 여기 하나 더 남았군요. 상대방의 처지에 생각하는 역지사지. 자, 여기까지 오늘 강의는 하고요. 요 밑에 있는 그 형성평가 또 과제, 이걸 하면은 오늘 과, 오늘 단원이 더 잘 이해될 겁니다. 빠짐없이 잘 수행해서 제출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